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의 비 쉥겐 지역 21번 게이트 근처에 있는 비 쉥겐 지역 핀에어 라운지입니다. 세면대에는 hand wash와 바디로션, shaving kit와 샤워 커버 캡, 빗과 칫솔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샤워장 앞에 녹색이 되어 있는 경우에 문을 열고 들어가서 30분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용 중인 곳은 이렇게 붉은색이 들어와 있습니다. 탄산 음료 등이 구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음식은 과일과 빵 등 아침 식사를 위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주류 등이 그리고 탄산음료까지 준비되어 있는 공간입니다.